내용 진행. 월담어린님.
かの外なる地より災いが来る。
재앙이 온다. 월담어린님도 방송하고 계셨구나. 근데 PC방에서 방송하면 좀 불편하실 텐데. 파이팅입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재앙이 온다. 시엔카, 오! 3에서 나왔던 애죠, 시엔카. 얘는 승려가 된 모양이네, 확실히. 노마이크 하시는구나.
その時、古の地に封じられし王が赤き禁断の果実を求めよみがえる。
되살아난다. 이 라르간 대승정도 3에서, 파텍 3에서 나왔던 분이죠. 근데 지금 가시기 직전이네. 딱 보니까.
見える。
예, 보인다. 미니 캐릭터 보면 지금
大地に呪いをもたらす者、なお不死王イゾルデ。
이졸데. 오.
デルタニア歴11年、ラルガン大僧正死去。
서거. 라르간 대승정 3에서부터 나왔던 분들 가셨네요.
外 より来たる災い。よみがえる封じられし不死王イゾルデ。
이조르데.
ロータス教団はラルガンが今際の際に残した予言の謎を解明するべく、各地に密偵を派遣した。不死王イゾルデ伝承発祥の地とされる大陸西方の地ウエステン。広大な砂漠が広がるここにも、ロータス教団より特命を受けた一人の少女僧の姿があった。
한 명의 소녀승 모습이 있었다. 그 사람 또 누굴까?
お待ちください。
오마치 쿠다사이! 기다려주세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부모님 계실 땐 방송을 못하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확실히 방송하시는 분들은 이제 자리가 잡히기 전까지, 이제 나중에 자리가 잡히거나 그래가지고 좀 시청자분들이 많아지면은 아, 그래요? 그러니까 좀 자리 잡기 전까지는 이제 방송한다고 말하기가 좀 약간 애매한 상황이긴 하죠. 그러니까 만약에 저도 이제 부모님이 일을 안 하시면은 저도 이제 독립을 해가지고 나가서 방송을 해야겠죠, 아마도. PC방에서 방송은 좀 어려울 것 같고.
お待ちください、リティアお嬢様。
리티아 오조사마! 리티아. 소녀승이 얘 리티아인 것 같아요. <laughs>
もうしつっこいですわよ、カストル・ボルクス。
약간 쌍둥이처럼 생긴 약간 빡빡이 머리 두 명. 카스톨 포르쿠스라고 하네요.
いや、しかし、そう申されましても。
<laughs> 말투도 약간 좀
お嬢様の御身に何かあっては、私どもが親方様にお叱りを受けますので。
<laughs> 생긴 것은 완전 마초남인데.
はあ、まったくお父様ったらいつまでたっても子供扱いなんですから。
いやいや、親方様のご心中、お察しくださいませ。
어르신의 마음도 헤아려 주셔요.
聞けば、この度のお務めの専任の方は、調査中の事故でご殉教なされたとか。
さらには、いつこのウエステンにも戦火が飛び火してこないとも限らない現状にございます。
お嬢様のお付きを務めて早14年。
みすみすお嬢様を危険にさらすようなことがあっては、我ら兄弟生涯の恥。
평생의 수치.
どうしても我らを置いていくと申されるのならば。
まず我ら兄弟の屍を踏み越えてまいられよ。
우선 저희 형제의 시체를 밟고 가셔요. 그럼 진짜 밟고 갈 것 같은 느낌인데 왠지 게임상에서는.
さあ。
싸!
さあ、さあ。
<laughs> 에.
えい。
빡!
ぐっはー。
<laughs> 표정 봐요, 표정. 너도 한 방!
痛い。
지팡이 앞에선 너도 너도 한 방. 난 간다.
ひどい、お嬢様。
오조사마! 네. 월다머리님, 화이팅. 응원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お待ちになって、置いていかないで。
우리 두고 가지 말아요! 이제 어디로 가야 하나? 자, 일단 한번 다 말을 걸어보죠. 여기는 술집이야. 술집. 오늘은 일 같은 건 제끼고 아침까지 마실 테다. 해국! 나도 가끔은 이렇게 혼자 마실 때가 있단다. 네, 그래서 제가 방송이 항상 6시쯤에 끝나고 하는 게 그런 이유예요. 대낮부터 술이나 퍼마시고 있다니. 퍼마시고 취하다니 고얀 녀석. 히쿡! <laughs> 할아버지도 취하셨네. 히쿡 보니까. 방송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너무 마셨나? 이 방송이란 것 자체가 약간, 특히 저 같은 경우 이제 얼굴을 이제 공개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더 이제 부모님이 싫어할 수도 있죠. 나도 한 번이라도 좋으니 제도에 가보고 싶구나. 저기 있잖아. 제도 델트리아는 어떤 곳이야? 사람이 엄청 많아? 아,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가봤으면 좋겠다. 제도 델트리아 3에서 중심 도시였죠. 그쵸. 나이 드신 분들은 이게 약간 이제 그냥 게임으로만 이제 생각을 하시니까.
슈티나 마을에 잘 오셨습니다. 여기가 슈티나 마을이네요. 아무것도 없는 곳이지만 천천히 쉬다 가세요. 여행 기록. 아, 불러오기밖에 안 되네. 여기도 세이브 포인트가 따로 있는 것 같네요. 일단 세이브를 어디서 해야 돼? 폰은 이거 뭐지? 키보드로 움직이지 못하네요. 그 점이 약간 불편하네요. 일단 세이브 포인트 좀 찾아줘! 세이브 포인트를 찾자. 여기는 조용하고 좋은 곳이지. 여기다 상점만 좀 많다면 더할 나위가 없겠는데. 이마트가 있으면 나갈 이유가 없네. 아, 상표를 말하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그니까 대형마트. <laughs> 뭐야 당신들은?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오지 마. 집이 좀 엄하신 것 같네요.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은 산책이 최고지. 여기 한국은 너무 추워서 산책도 못 나갑니다. <laughs> 여기 들어가는 곳이 따로 있었구나. 이 마을의 유일한 수원이니까 소중히 해야겠지. 빨래랑 취사도 전부 이 우물들을 사용하고 있다우. 아니, 알겠으니까 지금 여관이 어디 있어요? 여관. 어서오세요. 여기 있다. 드디어 저장할 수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랫동안 여행 중이야. 이제야 겨우 여관에 도착했단다. 손님들 식사 준비만으로도 너무 바빠. 얘네 둘은 뭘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우리들은 신혼여행 중이야. 그치, 달링? 좋을 때네. 결혼도 하고 좋겠다. 우리들은 신혼여행 중이야. 그지, 허니? 좋겠다. 자, 일단 저장했으니까. 아이씨, 나가기 너무 불편해. 마우스밖에 못 쓰니까.
이 심을 내려놓으면 또 델트리어로 돌아가야 하지. 그게 내 일이거든. 우리들은 아빠랑 같이 여기저기를 여행하고 있어. 아빠 일이 빨리 끝났으면. 그치 누나? 여긴 성당이네. 딱 봐도. 로터스 교단에 잘 오셨습니다. 자, 기도합시다. 정화해드리겠습니다. 오, 정화 중. 정화 끝. 내가 어른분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은 그냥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분들 입장에선 그냥 게임이니까. 얘는 딱 도구점. 어서오세요. 오, 아이템들 많이 있네요. 근데 지금 1100골드밖에 없어요. 천사의 날개 두 개만 살까요? 정산. 소마의 꽃도 있고, 오, 엘릭서 2000원. 비싸네요. 던전 맵으로 사용하면 자동으로 지도가 그려진다. 완성시키면 일단 백지도도 하나 삽시다. 아, 뭐야. 7개나 있었네. 괜히 샀다. 그럼 약초만 한 10개 정도. 5개만 더 사죠. 일단 지금 호박씨까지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갑시다. 그럼 이제 필드로 나가볼까요? 일단 필드로 나가면 되겠죠. 가고 싶은 곳을 선택하세요. 현재 위치 슈티나 마을. 여기 빛나고 있네. 마그낙 성당원. 이쪽으로 갑시다. Let's go! 느낌표 2개. 깜짝.
カストル、ポルクス。
포르크스.
はあ。
하하. 아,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시청해주시는 거예요. 아.
何でございましょう。
난데 고자이 마쇼. 포르크스. 가만히 보니까 이 초록색이 카스톨이고 파란색 옷 입은 애가 포르크스네. 이 미묘한 차이 발견하기.
いつまでついてくるつもりですの？それもさも当たり前みたいに。
そう申されましても、ねえ。
그런 매정한 말씀을.
これが私どもの仕事でございまして。
이게 저희들의 일이니까요.
もういい加減にしてちょうだい。
<laughs> 결국 이마에 분노의 표시.
私はもう一人前の僧侶として認められてるからこそ、こうやって特命を預かっているのですのよ。
はい、それも分かっております。
それはそれは苦しい修行の日々を送られていたこと。
수행의 나날을 보내셨지요.
目を閉じれば、今も鮮やかにまぶたによみがえってきます。
카스터 이렇게 손 모으면서 이렇게 과거 회상하는 거 봐요.
そういえばあの頃も私のことつけ回してましたわね、あなたたち。
はあ、それが私どもの仕事でございますから。
저희들의 일이니까요. 보디가드인 것 같아요, 느낌이.
はあ、何を言っても無駄みたいですわね。もういいですわ。
では、お嬢様。
私どもの同行をお許しいただけるのですか？
웃는 얼굴 봐요, 웃는 얼굴.
いいえ、言っても無駄だからもう無視します。
말해봤자 따라올 테니 그냥 무시할래요. 그 소리죠.
そんな。
<laughs> 은근히 이 카스톨 포르쿠스 약간 재밌으면서도 약간 순진한 면이 있네.
お嬢様。
오조사마.
えい、さっきから騒々しいの。
오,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
どなたですの？
누구야?
まったく、ゆっくり居眠りもできんわい。
오오.
なんだ貴様、怪しいやつ。
약간 거지 몰골의 아저씨인 것 같아요, 느낌이. 수염 팍 나고. 이분도 근데 그 뭐지? 저 사람도 지금 오프닝에서 봤던 것 같은데. 마우스 클릭을 못하겠어, 지금.
あなたたち兄弟ほどではありませんわ。
당신의 형제만큼 이상하진 않은데요.
お嬢様、うかつに近づいては危のうございます。
그런 편이긴 하죠. 고전 게임이 약간 돈이 덜 들어가는 편이긴 하죠. 제가 최신 게임 방송을 안 하는 것도 컴퓨터가 제가 원컴으로 돌리는데 그게 제 컴퓨터가 CPU를 못 따라가요. 그것 때문에 제가 고전 게임 방송하는 것도 있는 거고. 네, 월단어린이 열심히 일하세요. 자, 다치지 않게 무슨 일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다치시지 말고 잘 일하세요.
お休み中と存ぜず、騒がしくして申し訳ありませんでした。
오, 그래도 은근히 리티아 예의 발라요.
まさかこんなところに他の方がおられるとは思いもよらなかったものですので。
お嬢様。
오조사마! 쉿!
いやん。
ところでおじさん、こんな人里離れたところで一人お休みだなんてどうかなされたのですか？何か事情がおありのようですが。
事情？
<laughs>
<laughs> まあ、あるといえばあるが。
지저분한 남자.
あ、道にお迷いになられたのですね。そうですのね。だからこんなところで。
혼자 결론을 내리고 있어.
それはそれはお気の毒に。さぞ心細かったことでしょう。
<laughs>
いや、別にそういうわけでは。
이 지저분한 남자도 당황했네.
お家はどこですの？私でよろしければそこまでお送りいたしますが。あ、申し遅れましたが、私、リティアと申します。以後、お見知りおきを。
기억해주세요.
ああ、それはどうも。
ご遠慮なさらないでくださいね。困っている方の力になるのは、ロータス教に生きる者の務めですから。おじさんはどこにお住まいですの？シュティナ村ですか？あそこでは迷子の方の話なんてなかった気がしますね。
혼자서 무슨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있어. 리티아 혼자서.
ロータスのものか。はあ、変に縁があるというか、なんというか。
묘하게도 인연이 있단 말이야.
その他の村だとすると、ここから少々距離がありますわね。遺跡調査のこともありますし、困りましたわ。
유적조사, 리티아가 하는 게 그 유적조사인 것 같아요.
ここはあまり関わらないに限るな。
예, 지저분한 남자도 리티아 상대하는 게 약간 피곤하다는 걸 딱 눈치챘어요. 이럴 땐 상관 안 하는 게 최고지. 난 간다.
そうですわ。
아, 그렇지? 예.
しばらく私のお勤めが終わるまでお付き合いくださいな。
와우. 갑자기 동료 권유.
ね、それだとおじさんも心細い思いをしなくて済みますし、安心ですわよね。
안심이잖아요.
えええ。
에헤.
そうと決まれば早速参りましょう。ささ、ご遠慮なさらずに。
은근히 얘 막무가내 그런 경향이 있네, 리티아. 갑시다!
そんな強引な。
いえいえ、お師匠様の教えを守っているだけですから。
お嬢様も本当に立派になられたよな。
저것을 보고 훌륭해하는, 그러니까 흐뭇해하는 카스톨이랑 포르쿠스.
そう？
아니네. 포르쿠스는 약간 좀 <laughs> 애매하네. 그런가?